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냥싱.
냥신맘.
양심 동생이에요.
오늘은 한번 전투 최고 기록을 한번 세워보려고 하는데 냥신맘이 한번 하고 냥싱이 한번 할 거예요.
네.
저도
그러면 제가
네.
할래요.
조금 알려드리자면 여기 혼자 기어 누르면은 금비의 텔레포트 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럼 여기서 점핑을 할 수 있어요.
제일 끝.
아, 제일 최대로요?
네.
있습니다.
124부터. 이런 거.
저도 하고 싶어요.
네, 좀 이따 하세요.
근데 이거 하면 금비의 텔레포트
<gasps> 사투릉 3000, 10, 100, 1000, 만, 3100만. 와. 뭐 피가 이렇게 많아요?
제가 여기까지 왔어요. 전에.
와.
제가 127까지 갔다가 끝났거든요.
네.
시두스에서.
네.
아마 그때쯤에서 광고를 봤던 것 같아요. 광고 보고 기억은 잘 안 나는데 127은 시두스예요.
네. 네.
체력 진짜 많아요.
127이요?
네, 전 127까지 갔었어요. 제가.
아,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 깨야 되는군요.
네, 그렇죠. 거기서 가까운 곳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휴. 아이고. 예전에 신비 아파트를 다들 보고 있길래 제가 이거를 깔아가지고 그때부터 애들이 신비 아파트 만화를 보고 있을 때 한 판, 두 판 하고 있었거든요.
이걸
혼자서 밤에 테레비를 보며, 어휴, 벌써 끝나가네. 테레비를 보며 혼자서 귀신을 잡았던 그때가 떠오르는군요.
그렇죠.
네. 근데 이거 스테이지 제일 끝이 몇이에요?
제일 끝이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한 150 넘어요?
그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심지어 거기를 지금 뱀파이어 L 있잖아요.
어머. 네.
그걸 넘어서 지금 제가 보니까 지금 넘어서
가신 분이 있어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그걸 끝까지 제가 보니까 그게 지금 업데이트된 고스트를 넘어서 또 다른 업데이트, 다음 업데이트 고스트가 나온 게 아니라 벽쓰기부터 초기화해서 다시 시작하는 거더라고요.
네. 응. 아.
계속 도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계속 업데이트 될 때마다 벽쓰기로 가셔서 막 그러신 분이 있는데 엄청 강력하셔요.
응. 네. 와.
밀동기.
밀동기 얘도 3100이 넘네요.
그렇죠.
횟수 17회밖에 없는데 이제 집중하고.
말하면 왠지 집중이 안 돼요. <laughs> 근데 이상하게 저는 혼자 찍을 땐 말이 진짜 없는데 냥신맘 모시면 이상하게 말이 <laughs> 네.
네. 네. 네. 입이 터지죠? 아주 여러분 제가 양신한테도 하는 말이지만 정말로 귀에서 피가 납니다. 피가 나.
어?
뭐야?
어? 어? <laughs> 근데 그 아직 방망이는 안 터졌어요.
네, 그러네요.
살립시다 이거.
살려줘.
그냥 터트려요. 이러면 판이 더 잘 될 수도 있어요.
더 망,
<laughs> 더 망한 것 같은데요, 왠지?
아, 이런.
근데 어차피 그 방망이 위치가 너무 안 좋았어서 거의 못 살렸어요.
네. 그래요?
어차피 거기에는 횟수를 낭비할 것보다는 저 그냥 그거 터트리고 끝내야
확실해요? 네. 그래요?
5회,
<gasps>
질 수 없어요.
4회,
나도 질 수 없어요! 질 수 없어요!
3회,
아니, 800만을.
2회, 1회.
아, 죽었네.
안 돼!
제 차례입니다.
네.
아, 그럼 이거요. 냥신맘이 지금 하트 62개를 날렸단 말이죠.
아, 네, 그러네요.
이 한 마리 죽이고 끝!
네. 실력을 더 쌓아서 올게요.
그럼 이번 양심 차례죠. 좀비 텔레포트로. 이건 좀 그렇죠? 양심맘도 안 썼으니까. 그쵸? 이제 갑니다.
자, 이제 양신이 합니다. 어이구, 사기다, 사기. 사기다.
제가 잘하는 거예요. <laughs>
양신 동생 이리 와봐요. 이게 뭐 시작하자마자 방망이를 3개나 먹고 그런지 완전 반칙 아닌가요, 반칙?
왜요?
질 수 없어요.
와, 첫 판부터 방망이를 3개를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127이 기록이라고요?
네, 제가.
그렇다면은 오, 아, 피가 이게 너무 많네요, 이게.
됐어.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그렇죠. 갈수록 많아지니까.
이거 3,000, 아, 깼다, 깼다.
밀동기.
됐어. 질 수 없어요.
3150만씩 피가 많아지네.
근데 이게 파트너 나오고 나서 너무 사이가 된 게, 파트너 스킬 중에 보시면
응. 응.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가끔씩 뭐 몇천 프로에 막 공격합니다 그런 게 있는데,
아, 그쵸. 응. 우와, 또 방망이.
셋, 셋, 끊고
됐어.
안 되고
질 수 없어요.
밀동기 안녕.
안녕까지는 안 돼.
오,
쥐발로
뭐, 지 발로 만피도 못 봤어요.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얘도 3200 되겠죠?
그렇겠죠?
저는 하나도
진짜요? 안 돼요.
알겠어. 크기 때문에.
다 할 수 있어요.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줄 수 없어요.
아,
아! 오래간만에 구두리 얼굴 한번 보나요?
아니요. <laughs>
갈로우도 어째 조만간 재생탑니다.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안녕히 가시길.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강림이가 한번 휘두르면 120만 정도 다는군요.
그렇죠.
스킬은 다 올린 거예요?
네, 스킬은 다 올렸죠, 강림이. 이게 기록이었어요, 전에.
아, 이거 오늘 잘하면 기록, 네.
세울 수 있겠죠?
줄 수 없어요.
방했는데 이거 기록이나 하나씩 맨날 세우죠, 뭐. 금비 텔레포트.
알겠습니다.
올.
줄 수 없어요.
설려비로서 불 들어왔어요. 몰랐죠? 와! 그걸 터트리다니. 강림이 불 들어왔어요.
아, <laughs> 네.
몰랐죠?
모든 악의 기운을
<laughs>
근데 저는 사실
봉인한다.
네.
거의 필살기를 안 써요. 위급할 때 제외하고는.
미리 써야죠.
계속 못 봐가지고.
아, 못 봐가지고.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못 본다기보다는 안 본다는 게 더 어울릴 정도로 제가 진짜 안 써요.
오, 깼다, 깼다!
최고 스테이지 지메두사!
여기. 와, 여기, 와! 금비가 위에 말해주는 거야?
맞아요.
야, 너무 가려서 안 보였다.
그렇죠.
두근두근.
아니요. 지금 메두사가 꽤 좋거든요.
아. <laughs>
또 못 봤죠?
네. 아, 이거 잘하면 하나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메두사 근데 좀 사실 되게 잘 만들었다.
줄 수 없어요.
그렇죠.
네.
됐어.
그래서 귀신들이 예쁘게 만들었네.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모르죠.
이번에 강림이의 불이 들어왔는데.
아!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겨라.
영혼을 낚아채주지.
나 떨려. 이거 하면 이어지나요?
잠깐만요.
네, 한 번 남았어요, 횟수가.
이제 광고 타임 있어요.
자, 이제 터뜨려 봅시다. 잘 터뜨리세요.
아, 그냥 터졌어요, 하나.
아, 그래도 또, 승강기 왜 이렇게 커요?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랜디 카브라가 더 클 것 같은데.
아니, 우리 강림이가 꼬꼬마네. 우리 강림이는 아직도 456번이네요?
줄 수 없어요.
그렇죠. 아.
영혼을 낚아채주지. 얼려주지.
레벨이 올라가니까 말이 없어져요. 맞네!
줄 수 없어요.
그냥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300만밖에 안 깎였는데.
아, 그렇구나.
네.
상관없어요.
네.
줄 수 없어요.
아, 근데 승강기 잘 보니까 얼음 여왕, 눈의 여왕 그런 것 좀 비슷하지 않아요?
<laughs> 그런가요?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네.
어디서?
저도 함께하고 싶어요. 이
130 그래도 갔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최고 기록 됐으니까 내일도 또 최고 기록을 내봐요.
아. 네.
네.
잠깐만요. 얼마나 가나 봅시다.
넘기고 싶네요.
<laughs>
이 띵띵띵 이거 하겠다, 그죠?
네.
등수 올라가잖아. 보너스 794%. 나중에 이제 강림이 뭔가 좀 업할 거 있으면 더 해가지고 내일은 이제 130에 가보는 걸로.
그럽시다.
잠깐, 오늘 130 간 건가?
그렇죠. 129예요.
어허. 우리 127에서 129 간 거죠?
그렇죠.
그럼 내일 하면 130에 도전을 해봅시다. 오, 끝.
근데 제가 랜디 카브라 얼마나 큰지 보여.
네.
오, 하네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두 개, 두 개.
하나, 두 개, 두 개.
이제 여기서 맨 위에가 100, 230, 아, 그럼 그분이 230 가신 거예요, 그러면.
네. <gasps> 230 가면 이제 그 다음에 다시 벽숙이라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뭐 또 좋은 기록을 내봐요.
안녕.